안녕하세요, 중고차 카와이의 정효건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외장 화이트에 실내 베이지 완벽한 조합에 더불어서 번호판은 행운을 가져다 줄 것 같은 럭키세븐 포커 번호판까지 들어가 있는 구하고 싶어도 못 구하는 차량 가지고 와봤습니다. 스펙부터 설명드리면 이 차량 벤츠 지엘이 삼오공디 포매틱 등급의 십육 년 유월 출고 약 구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성능지상 단순 교환 한 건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저희 중고차 카와이에서 삼천이백구십만 원에 판매 예정입니다. 바로 차량 만나보실게요. 전면부 넘어왔습니다. 라이트부터 보시게 되면 엘이디 intelligent 시스템 들어간 램프 보여주고 있으며 백색 현상 없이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운데 그릴 보시게 되면 두 줄의 아방가르드 느낌의 그릴과 가운데 큼지막한 삼각별 엠블럼은 워터마크 없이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으며 나머지 외관 상태 역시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측면부 넘어왔습니다. 전체적인 라인 보셨을 때 대형 에스유브이답게 빵빵한 라인 보여주고 있으며 앞쪽 타이어 보셨을 때 내짝 모두 미쉐린 타이어 장착되어 있으며 잔여량 약 구십 퍼센트 이상 잔여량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보시게 되면 후측방 경보 시스템과 컴포트 액세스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 보시게 되면 타고 내리실 때 조금 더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사이드 스텝 보여주고 있으며 뒤쪽 타이어 역시 구십 퍼센트 이상 잔여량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지엘이답게 정말 큼지막하고 듬직한 느낌까지 주고 있으며 아래 크롬 몰딩이나 후면부 상태 봤을 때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트렁크 열어보면 전동 트렁크 역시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순정 luggage 스크린과 아래쪽에는 비닐도 뜯지 않은 순정 매트, 그 아래쪽으로는 스페어 타이어까지 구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폴딩했을 때 공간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다른 차량들과는 조금 다른 점이 있습니다. 아래쪽에 안장 부분을 들어주시고요. 등받이 부분까지 접어주시면 완벽하게 평탄화가 가능한 차량이어서 차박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차량만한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전동 트렁크 닫았을 때 부드럽게 잘 닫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으며 대망의 실내에 들어가실게요.
실내 들어왔습니다. 일단 문을 열자마자 보이는 우드 느낌의 내장재와 브라운의 실내는 정말 이쁜 느낌까지 주고 있으며 불, 베이지 시트다 보니까 약간의 이염은 보여지고 있습니다. 바로 시동 걸어 보았을 때
카드를 넣어주세요.
디젤 차량이지만 정말 정숙한 시동 보여주고 있고요. 바로 옵션 설명드리면 운전석과 동승석 모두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전동 헤드레스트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고요. 핸들 뒤쪽으로는 전동 틸트 레버와 paddle shift, 이어서 핸들 보시게 되면 약간의 사용감은 보여지고 있으나 다크 브라운의 핸들이 정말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주고 있습니다. 핸들 왼쪽으로는 컨트롤 버튼과 오른쪽으로는 핸즈프리 보여지고 있으며 인터페이스 상단 넘어오시게 되면 내비게이션, 양쪽에는 에어 벤트 두고 위치해 있으며 후방 카메라 깔끔한 화질, 매끄러운 가이드라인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아래쪽으로는 씨디 플레이 기능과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역시 들어가 있으며 차세 제어 장치, 오토 스탑 기능, 주차 파킹 어시스트 버튼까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공조기 시스템과 조그 다이얼, 터치 패드까지 보여지고 있으며 오른쪽으로는 드라이브 모드 설정 가능한 다이얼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하이패스 룸미러, 오른쪽으로는 블랙박스 정상 작동하고 있으며 그 위쪽으로 올라오시면 듀얼 선루프, 넓은 개방감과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잘 닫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바로 이 열 좌석 넘어가실게요. 이 열 넘어왔습니다. 대형 에스유브이답게 정말 넓은 공간감 기본이고요. 도어 쪽 보시게 되면 은은하게 비치는 ambient, 이어서 가운데 보시게 되면 두구 에어 벤트와 후석 공조기 시스템, 열선 시트 역시 보여지고 있으며 시트 보시게 되면 패밀리카로 쓰기 좋은 차량이다 보니까 약간의 이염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흰색의 베이지, 게다가 번호판은 칠칠칠칠 포커 번호까지 들어가 있는 완벽한 차량 만나보았는데요. 이 차량 스펙 한 번 더 설명드리면 벤츠 지엘이 삼오공 디 포매틱 등급의 십육 년 유월 출고 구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 저희 중고차 카와이에서 삼천이백구십만 원에 판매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중고차 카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